저는 요리를 정말 못하는 편인데요. 쿠키를 구우면은 항상 뒷면을 다 태우거나 모양이 이상하게 잡히거나 안이 다 익지 않는 등 항상 실수를 남발해왔어요. 그런 제가 오늘 한번 쿠키를 구워보려고 합니다. 과연 저는 쿠키를 성공적으로 구울 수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쿠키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오프닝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요리에 대해 엄청나게 똥손인데 오늘 제가 쿠키를 잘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우선 쿠키를 만들 때 필요한 버터를 꺼내줍니다. 이게 버터가 잘 안 잘리더라고요. 빵칼로 해서 그런가? 결국 힘으로 해결했어요. 버터 넣어주고 계란도 깨서 넣어줄게요. 그리고 물엿도 넣어줍니다. 전자레인지에 녹인 버터도 넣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요. 이게 하나의 액체가 될 때까지 계속 섞어주겠습니다. 짠! 이렇게 하나의 액체가 되었어요. 그럼 이제 이 밀가루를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더라고요. 짠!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하나의 반죽이 될 때까지 계속 섞어주시면 돼요. 중간에 박력분을 조금 더 추가해줬어요. 마저 열심히 섞어줍니다. 짠! 반죽 완성! 쿠키 종이를 깔고 비닐 장갑을 껴줍니다. 반죽을 이만큼 집어서 동글동글하게 말아줄 거예요. 그리고 올려놓은 다음 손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. 이 과정을 반죽이 다 닳을 때까지 반복할 거예요. 이렇게 다 했는데요. 사실 반죽이 조금 남아있습니다. 안에 받침대 같은 걸 깔고 쿠키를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리고 온도 조절이랑 시간 조절을 해줄게요. 제 쿠키가 돌아가고 있어요. 저는 보통 오븐이 돌아가는 동안 뒷정리를 하는 편입니다.